안녕하세요. 꿈책방입니다. 오늘은 산골소녀의 일기장 1981년 초등학교 5학년 6월의 일기입니다. 산골소녀가 계몽사에서 주최한 전국 국민학교 독서 감상문 모집대회에서 입선하여 무척 기뻐합니다. 제 일기장에는 상이라는 글씨가 새겨진 계몽사 노트가 몇 권 있는데 그때 부상으로 받은 그 노트인가 봅니다. 얼마나 기뻤는지 선생님께 감사하다고 수십 번 인사를 하네요. 미운 오리 새끼를 읽고 쓴 감상문이 어떤 내용이었을지 궁금합니다. 기억은 없지만 느낌은 옵니다. 안데르센 동화의 미운 오리 새끼가 따돌림 당했던 슬픔과 커서 백조가 되어 날아갈 때의 기쁨을 읽고 어떤 마음이 들었을지 상상이 됩니다. 자, 그럼 일기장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1981년 6월 16일 화요일 맑음. 제목 짐거리. 무거운 책가방에다 짐거리가 또 하나 더 생겼다. 아가 젖 대신 해먹일 쌀 한 되를 찧어오라고 하셨다. 지난번에도 한 되 찧으러 가서 찧어왔는데 다 먹어버리고 없다. 거리가 가까우면은 괜찮아도 길이 험하고 거리는 멀고 하므로 끝에서는 굉장히 무겁게 되어버렸다. 한 되 찧는데 값이 200원이었다. 우리 학교 새 교실이 이젠 다 짓고 뒷정리만 하면 되어 21일이면 끝마친다고 하셨다. 산 꼭대기에 올라가면서 내려다 보았더니 무척 예뻤다. 하지만 얼마나 작던지 내 손가락 안에 있었다. 재산면은 내 손바닥에 들어있었다. 1981년 6월 17일 수요일 맑음. 제목 소설.
영숙이와 나에겐 약속이 하나 있다. 계획이 잘 이루어질지 모른다. 약속이 무엇인가 하면은 소설을 짓기로 했다. 매주 토요일 날 우리 집에 모여서 5장 정도 쓰기로 했다. 집에서 생각하여 재미있고 새로운 것이 생기면 학교에서 등교할 때 서로 이야기하기로 했다. 소설을 지으려고 해도 안 되면 동화를 짓기로 하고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우리 학교 다음 주 월요일은 음악 경연회를 하고 30일 날은 학예회를 한다고 한다. 학예회 할 때 악기도 한다. 작년 4학년 2반이었던 아이들이 악기했던 아이들은 우리 교실에 모여 연습을 했다. 그래서 우리들은 우선 놀았다. 나도 레코드나 멜로디언을 했으면 하고 안타까워했다. 친구와 함께 소설을 쓸 생각을 하다니 재미있네요. 소설책을 읽기나 했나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런 생각을 하다니 신기합니다. 안 되면 동화를 짓겠다는 꿈을 꿨다는 것만으로도 지금 제 기분이 다 좋아지네요. 그 꿈을 버리지 않아야겠네요. 꿈을 꾸지 않는 것과 꿈을 꾸는 것은 분명 천지 차이일 테니까요. 1981년 6월 18일 목요일 맑음. 제목 나의 친구. 나의 친구 누구일까? 친구는 많으면 싫다. 난 누구의 친구가 될까? 친구는 두 사람이면 좋다. 난 누구가 좋을까? 아니, 친구는 많지만 진짜 진짜 친구는 없다. 나는 웅변을 하고 싶어서 참지 못하겠다. 그러나 웅변 연습을 하면 늦게 와 혼자 못 온다. 그래서 웅변을 못한다. 난 정말 웅변을 하고 싶어 죽겠다. 그러나 나하고 같이 올 친구가 없다.
1981년 6월 19일 금요일 맑음. 제목 우리 집 식구. 우리 집 식구는 6명이다. 엄마, 아빠, 나, 동생, 영자, 진규, 아가이다. 성명은 엄마 조무자씨이고 아빠 장성병씨이고 영자, 진규, 성남, 아가이다. 아가는 난지 5개월이 되어 아직 이름을 짓지 않았다. 아버지의 연세는 57세이고 엄마는 47세, 난 만 11살이고 영자는 만 7살, 진규는 만 5살이다. 영자는 내년에 입학한다. 진규는 내가 중학교 2학년 때 국민학교에 입학한다. 나는 어서 내 동생이 학교에 들어오면 좋다. 1981년 6월 20일 토요일 흐림. 제목 상장. 아침조회 시간이었다. 교내 교통질서 글짓기에서 표창하였다. 우리 반에서는 내하고 김선자이다. 또 난 벌써 미운 오리 새끼 독서 감상문을 써서 주식회사 계몽사에 보냈다. 그때 선자 내 윤혜순이가 보냈었다. 그런데 내 것이 입선되어 상장과 부상이 왔다. 이것이 모두 선생님 덕택이다. 선생님께서 책 읽어주시고 감상문 써오라고 하시고 주소를 적어주셨기 때문이다. 부상은 공책 3권이었다. 교내에서는 그리 기쁘지 않지만 전국에서를 생각하니 기뻤다. 첫 번째 입선이 되었지만 다음에는 더 잘 써서 좋은 결과를 가져오겠다. 난 선생님께 감사합니다를 수십 번 마음속으로 인사드렸다. 1981년 6월 21일 일요일 비. 제목 밥짓기. 3학년 때부터 배운 밥짓기는 4학년 때부터 제법이다. 오늘 점심도 내가 지었다. 반찬 모두 다 해낸다. 4학년 때 방학 때는 밥을 내가 점심과 저녁을 다 지었다.
이때면 내가 엄마처럼 해야 한다. 바쁠 때 엄마는 일하고 와서 발 씻고 밥을 먹으셨다. 내가 엄마 하는 것은 이제 거의 다 할 줄 안다. 일하는 것이라면 내가 더 잘할 수 있다. 내가 선자에게 줄 선물을 마련했다. 연필이고 인형, 그림 등과 편지를 봉투에 넣어 내일 갖다 줄 생각을 하니 기쁘기가 그지없었다. 오늘 비가 오고 심심하여 4학년 일기장을 펼쳐보았다. 김익 선생님께서 얼마나 알뜰하셨는지 도장과 사인이 매일 찍혀 있고 글씨 틀린 것도 모두 고쳐주셨다. 김익 선생님은 참 알뜰하시고 좋으셨다. 1981년 6월 22일 월요일 비. 제목 일기란. 일기는 왜 쓰는 걸까? 아직까지 난 일기는 왜 쓰는지 모른다. 하지만 요사이 습관이 되어 잠잘 때면 일기장을 꺼내어 일기를 쓴다. 대체로 일기는 반성을 해서 잘못된 일을 잘 하려고 쓴다고 알고 있다. 그러나 내가 일기 쓴 것이 잘못 쓴 탓인지 반성은 그리 쓰여 있지 않고 다른 것만 쓰여 있다. 하루 반성을 한다고 해도 일기 쓰다가 잠이 와서 생각하지조차 않는다. 작년 7월 1일부터 지금까지 하루도 빠지지 않고 계속 썼다. 어제 심심해서 일기장을 쭉 훑어보니 재미도 있고 우습고 마음이 끌렸다. 처음에는 7줄 이상 쓴 적이 없었다. 김익 선생님께서 내가 쓴 말에 이어 하는 말을 읽으면 더욱더 재미있었다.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쓰기로 2번 다짐한다. 1981년 6월 23일 화요일 맑음. 제목 담부. 명숙이 내 금동의 신금화와 함께 4시 집에서 학교로 출발했다. 우리가 제일 늦게 출발하여 발걸음을 재촉하여 걸어갔다.
우리들이 주로 바람통이라고 부르는 곳에서 고양이보다 더 큰 짐승을 보았다. 세 마리가 한 곳에 모여 숲속으로 걸어가고 있어서 동해가 개 새끼인 줄 알고 돌을 던지자 으릉 하고 울음소리가 나자 호랑이다라고 전부 달아나서 다시 동네에 뛰어왔다. 동네에서 바람통까지의 거리는 꽤 멀다. 두근두근하며 가슴이 펄떡펄떡 뛰었다. 다시 동해 고모하고 같이 가다가 보니 어디에 갔는지 보이지도 않았다. 집에 와 아버지께 여쭈어 보았더니 담부라고 하셨다. 그 순간에는 무서웠지만 지금 생각하니 우습기 짝이 없었다. 1981년 6월 24일 수요일 맑음. 제목 중간놀이 시간. 2시간만 마치면 싫다. 그때는 왜 싫은지는 중간놀이 시간이다. 중간놀이 하는 것이 왜 나쁘냐 하면 무용할 때 남자 여자가 손을 쥐고 팔짱 끼고 해야 한다. 오늘 조회가 있는 날인데도 중간놀이를 했다. 둥근 원을 두 개로 남자가 앞에 서고 여자가 뒤에 섰다. 6학년들은 여자하고 해서 벌 받았다고 한다. 우리는 안 하면 그 자리에서 때리신다. 안 하면 맞고 하기는 싫다. 음악 경연회도 5교시에 했다. 건전가요 부르기였다. 제목은 농민의 노래와 지정곡 우리의 소원을 불렀다. 앞에 나가니 가슴이 약간 떨렸다. 3학년에서 6학년까지다. 1981년 6월 25일 목요일 흐림. 제목 어머니. 우리 엄마 일 못하신다고 모두 흉본다. 하지만 나에겐 엄마가 제일 좋다. 아침에 내가 식은 밥 먹으려고 하면 근기 없어 배 잘 꺼진다고 엄마가 잡수시고 김이 무럭무럭 나는 밥을 다시 떠주신다. 꽁당 보리밥이지만 엄마 해주신 밥은 꿀맛이다.
아침에 학교 늦다고 내가 밥을 펐다. 그런데 식은 밥인지 뭘 모르고 식은 밥을 푸자 엄마가 와서 식은 밥 먹으면 근기 없다 하시면서 밥을 솥에 붓고 다시 떠주셨다. 엄마는 이런 분이다 고 생각하니 부끄럽기 짝이 없었다. 지난 일을 생각하고 뉘우쳤다. 비록 꽁당 보리밥일정 금방 김이 무럭무럭 나는 것은 색도 하얗고 맛도 꿀맛이었다. 엄마가 시키는 대로 하자 라고 결심했다. 금방 한 꽁당 보리밥은 색도 하얗고 맛도 꿀맛이라고 하네요. 감자 반찬도 꿀맛이었지요. 산골 소녀가 엄마를 좋아하는 마음이 이렇게 컸는지 일기를 읽으며 더 잘 알게 되었습니다. 엄마에게 이런 마음을 글로나마 표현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평상시에 제 마음을 직접 엄마한테 표현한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유튜브 꿈책방에서 일기를 낭독하고 엄마가 열심히 듣고 계시니 어린 시절이지만 일기를 통해 제 마음을 표현할 수 있어 너무 좋습니다. 1981년 6월 26일 금요일 맑음. 제목 시험친 걱정. 걱정이 태산이다. 시험치고 매맞을 것이 걱정이다. 도내에서 친 것인데 산수 과목만이 시험쳤다. 2교시에서부터 3교시까지 시간을 끊었지만 사실 60분이었다. 우리 학교는 1시간이 40분이었다. 4교시에 선생님과 함께 문제를 풀어보니까 8개나 틀렸다. 40문제에서 8개 틀렸다. 한 문제가 2.5점이다. 그러므로 80점이 나왔다. 실수로 틀린 문제가 3문제이고 5문제는 알면서도 생각하지도 않고 했었다. 산수가 80점인 건 순 엉터리다. 아버진 다른 과목보다도 산수 과목을 더 잘하라고 하셨는데 점수를 적게 맞고 나니 멍청하고 맥이 빠졌다.
다시 더욱더 노력해서 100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1981년 6월 27일 토요일 맑음. 제목 꽃 꺾기. 영숙이와 함께 예쁜 꽃을 꺾었다. 개나리꽃을 비롯하여 어여쁘게 꺾었다. 개나리꽃은 빨간색인데 너무너무 예뻐서 홀짝 반한다. 산에 있는 것이다. 우리 동네 가고 오는 길은 좋다. 꽃들이 많고 나무가 많다. 나무는 구렁으로는 낙엽솔이고 어떤 곳에는 굵은 소나무들이 꽤 많다. 경치가 참 좋다. 우리 밭에는 뽕나무가 있다. 요사이는 오디가 많이 익어서 여가만 있으면 오디 따러 온다. 한참 따먹다 보면 손에 피가 묻은 것처럼 새빨간색이면서 부드러운 느낌이 든다. 배는 불러도 입은 자꾸 먹고 싶어 먹다 보면 설사가 난다. 1981년 6월 28일 일요일 비. 제목 오늘의 웃음거리. 먹구름이 몰려왔다. 하늘은 캄캄해지더니 비가 내렸다. 점심밥 먹고 금방 밭에 일을 시작하려니까 비가 왔다. 그래서 하던 일도 못하고 집으로 대쫓기어 왔다. 올 때는 비가 와서 한 걸음이라도 어서 집에 가야지 해서 내가 진규를 업고 막 뛰어왔다. 집에 다가와서 뒤뜰에서 미끄러져 진규를 업은 채 미끄러져서 엉덩방아를 찧었다. 그리하여 오늘 우리 식구의 웃음거리가 생겨서 기쁘다. 오전에는 일을 했고 오후에는 하지 못했다. 비가 온 것이 오전에만이라도 안 왔으니까 약이라고 하셨다. 콩밭에 잡초 뽑는 일을 했었다. 1981년 6월 29일 월요일 흐림. 제목 나의 결심. 어제부터 새 결심을 가졌다. 내가 매일 공부도 안 하고 얼음과자나 사 먹었다. 하지만 돈이 생기면 필요하면 쓰고 불필요할 때 쓰면 안 된다.
공부는 점심시간과 하굣길에서 책을 읽는다. 집에 와서는 시간이 없다. 컴컴해질 무렵인데다가 동생도 봐야 하고 숙제하면 9시 30분. 이때는 잠이 와서 아무것도 못한다. 내 결심은 누구도 깨지 못하리요. 나는 어떠한 일이 있다 해도 이 나의 결심 두 가지는 꼭 지켜야 한다. 두 번 다시 결심하고 내 결심이 부서지지 않도록 기도한다. 1981년 6월 30일 화요일 맑음. 제목 약국. 약은 싫다. 약국만 봐도 신경질이 나고 원수 같다. 왜냐하면 우리 식구는 잘 아파서 매일 약을 먹는다. 우리도 넉넉한 생활 속에서 살아야 할 텐데 약을 매일 1, 2천 원씩 사가지고 온다. 약을 안 먹으면 더 아파서 꼼짝달싹도 못한다. 특히 엄마가 첫 번째고 동생 아가가 요사이 들어 약을 제일 많이 먹는다. 그래서 돈은 약국에 가져다 주고 남의 빚만 내야 하니 사정은 어떻게 해야 좋을지 난 모르지만 약국은 싫다. 또 싫다. 약국만 봐도 신경질이 나고 원수 같다고요. 싫고 또 싫다고 합니다. 산골 소녀가 약심부름을 도맡아 하다 보니 더 절실하게 느꼈나 봅니다. 영양가 있는 음식을 제대로 먹지 못해서 더 아팠을 것 같기도 합니다. 일기장 군데군데에는 선생님의 빨갛고 동그란 도장이 꽉 찍혀 있고 선생님의 글씨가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일을 잘 기록해두는 것은 참 보람된 일입니다. 선생님의 이런 말씀과 격려가 제가 일기를 열심히 쓰고 보관할 수 있었던 힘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은퇴하고 봉화에 살고 계시는데 찾아뵙는다는 마음만 먹고 실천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꼭 선생님을 찾아뵈야겠다는 마음을 새겨둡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